찬 이슬이 맺힌다는 절기 한로인 내일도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일부 지역으로는 비 소식도 있어서 내일도 외출하신다면 따뜻한 겉옷과 함께 작은 우산도 챙겨 나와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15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며 쌀쌀하게 시작하겠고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19도에서 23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내륙을 중심으로 10에서 15도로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구름 많거나 흐린 하늘을 보이는 가운데 일부 지역으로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오늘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내일까지 5에서 30mm 내외 정도 이어지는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오전까지, 그리고 남해안과 제주도는 낮까지 이어지겠고 남해안에 내리는 비는 그 밖에 전남과 경남으로도 확대돼 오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15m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요. 당분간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도 해안으로는 너울에 의해 높은 물결이 일겠으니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글날 연휴에도 일부 중북부에는 한때 비가 지나는 곳이 있겠지만 이후로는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은 날씨 속에 쌀쌀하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다음 주 중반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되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한층 더 날이 쌀쌀하게 느껴질 전망입니다. 한글날 연휴를 맞아 나들이 떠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바깥 활동하신다면 큰 일교차에 대비해서 따뜻한 옷차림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